안녕하세요. 오늘 살펴볼 문장은 학교 앞에서는 천천히 운전해야 돼입니다. 학교 앞에서는 운전을 천천히 해야 되죠? 오늘의 문장을 살펴봅시다. Debes conducir despacio frente a la escuela. Debes, deber 동사, 의무를 나타내죠. Conducir, 운전하다. Despacio, 천천히. 우리가 스페인어 처음 배울 때 배울 수 있는 표현으로 이 despacio를 사용해서 Puedes hablar despacio? 라고 얘기를 하면 천천히 말해줄 수 있어 가 됩니다. Conducir despacio. 운전을 천천히 하다. Frente a la escuela. Frente a. 어디에 앞에 라는 뜻이고요. 참고로 frente가 어디에 앞, 정면도 되지만 신체에서 이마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학교 앞에서는 운전을 천천히 해야 돼. Debes conducir despacio frente a la escuela. 이제 부가적인 표현들을 살펴보면 의무를 말할 때 debes, 비슷한 의무 표현으로 tienes que가 있죠. Tener que 동사를 사용하는 것 tienes que. 그리고 특정한 주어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해야 한다라고 할 때 hay que, 일반적으로 해야 한다. 조금 다른 경우지만 es importante. 운전을 천천히 하는 것은 중요하다. 혹은 es obligatorio. 의무다, 필수이다. Obligatorio는 의무적인이라는 형용사거든요. 운전을 천천히 하는 것은 의무적이다, 필수다. Es obligatorio. 그리고 또 천천히라고 할 때 despacio라고 했는데 느린 속도로라고 할 때 A baja velocidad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Velocidad이 속도거든요. Baja, 낮은 속도로. 만약 빠른 속도로라고 하고 싶다면 baja가 alta로 바뀌어야겠죠. Debes conducir a baja velocidad frente a la escuela. 이번에는 frente a를 봅시다. 어디 앞에 할 때는 frente a라고 했어요. 그런데 만약 근처에, 가까이에 라고 한다면 cerca de, 주위에 라고 한다면 alrededor de. School zone이라는 게 있죠. 스페인어로 말해보고 싶다 라고 한다면 en la zona escolar가 됩니다. Escuela, 학교를 뜻하는 명사이죠. 이것의 형용사가 escolar, 학교에가 됩니다. Zona는 영어의 zone, school zone. 이때는 frente a는 쓸 필요가 없고 debes conducir despacio 그리고 바로 en la zona escolar가 되는 것이죠. 오늘은 학교 앞에서는 천천히 운전해야 돼 라는 문장을 다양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알아본 다른 표현들로 응용해서 연습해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Hasta luego.